하나님 아버지 메시지, 오늘은 제 137편입니다. 에스겔서 1장 1절로 3절의 말씀을 중심에서 에스겔 선지자 생애와 활동에 대해서 말씀을 참고하면서 같이 은혜를 받겠습니다. 에스겔 선지자 본서의 저자인 에스겔은 제사장인 아버지 대를 이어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늘 민감하였고 또 선지자로서 자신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에 충실하고 담대하였으며 백성들을 사랑하는 종으로서 백성들의 죄악에 대하여는 늘 안타까움을 갖고 있었습니다. 에스겔은 부시의 아들로서 제사장 가문의 출신입니다. 에스겔이 포로로 잡힌 지 5년째 되는 해인 BC 593년에 선지자의 소명을 받았습니다. 그때 그의 나이는 에스겔서 1장 1절에 보면 30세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마지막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던 것은 사로잡힌 지 27년째 되던 해인 BC 571년쯤 그의 나이 52세 되던 해로서 그는 약 22년 동안을 선지자로서 사역을 하였습니다. 에스겔서 29장 17절에 본서는 이 기간 동안 에스겔에 의하여 기록되었습니다. 오늘은 에스겔 선지자를 중심으로 그의 생애와 활동을 상고하면서 같이 은혜를 받겠습니다. 첫째로 1절로 19절을 보면 BC 597년에 있었던 포로 사건이 징계의 전부가 아니라 앞으로 예루살렘 성의 멸망이 닥칠 것이라는 경고와 심판의 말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예루살렘에 다가온 멸망이 6장에는 우상 숭배 때문에 멸망이 되고요. 7장에는 사회적인 죄악이 꽉 차 있고요. 12절부터 19절을 보면 거짓 선지자들에 대한 경고가 있고요. 혼합주의에 대한 징벌, 몇 가지 알레고리들, 간음한 여인, 그리고 두 독수리 첫 부분 경고, 그 다음에는 불과 칼에 대한 심판이 임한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20장부터 32장까지 보면 타락한 예루살렘 제약에 열거하면서 이웃이 열방들에 대한 심판의 말씀이 있고요. 연대적인 순서라기보다는 지형적인 위치에 따라 배열되었습니다. 곧 유다와 가장 가까운 나라부터 시작하여 암몬으로부터 에돔 등 가장 먼 나라 애굽으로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엄청난 경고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33장부터 39장까지 보면 부분은 유다의 회복과 소망에 대한 메시지를 구성되어 있는데, 이는 예루살렘 성의 함락으로 인하여 포로로 잡혀온 유다 백성들의 슬픔을 위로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여호와 징벌을 선포하는데 37장 15절로 28절까지 보면 두 막대기에 대한 메시지는 바로 다윗의 후손 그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두 왕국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더 하나는 연합될 것은 의미하고 있습니다. 육적 솔로몬의 그 죄로 나라가 둘로 갈라지고요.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다 북과 남이 망했습니다. 이것은 예표로 보여준 것이고 그림자로 보여준 것이고 몽학 선생입니다. 영적 갈라진 남북이 예수 그리스도 재림 역사로 모든 세상 나라들이 여호와의 그 전능으로 하심으로 말미암아 이걸 깨닫고 사명자들이 사람의 힘으로 아니고 하나님의 영으로 하나가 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남북이 솔로몬의 죄 때문에 망했는데 예수님을 통해서 이 갈라진 것들이 다 하나가 되는 놀라운 역사는 성령으로 통해서 이루어진다 그랬습니다. 네 번째로 40절로 46절에 보면 6장에 보면 회복된 하나님의 그 성읍과 새 성전에 대한 환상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새 성전의 규모, 건물의 배치, 내부의 장식, 그리고 문들과 뜰의 위치에 대한 기록은 40장, 42장에 나타나고 있는데, 하나님의 영광이 다시 임하심으로 새 성전은 정결케 될 것이며, 43장 1절로 12절 보니까 새 성전의 번제단에는 희생제물이 다시 무너진 성전 반드시 3일 만에 예수 그리스도로 완성된다는 것을 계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의 성전 아무리 화려해도 다 무너진다. 스룹바벨 성전 그것도 다 무너지고요. 헤롯 성전 46년 동안에 그렇게 멋있게 지은 성전을 무너지고 돌 위에 돌 하나 남지 않는다. 40년 지은 성전을 헐고 내가 3일 만에 완성한다. 이것은 예수님이 이 무너진 성전을 완성하는 것은 예수님이 죽었다가 부활하심으로 3일 만에 모든 것을 다 예수님을 통해서 완성된다는 사실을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47장과 48장을 보면, 47장을 보면 골짜기의 마른 뼈에 대한 환상을 보입니다. 마른 뼈다구를 환상이 보이죠. 뼈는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을 상징하면서 심판에 대한 영적 이스라엘 백성을 계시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따라서 이 환상은 하나님의 영에 의한 영적 이스라엘의 회복과 소생을 강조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 되는데, 새로운 제사 제도에 대한 내용 44장부터 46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거룩한 성전에서 흐르는 샘물, 강물은 새 성전으로부터 흘러나와서 47장에 보면 육적으로는 사회를 변화시키는 새로운 낙원을 건설하게 될 것이라고 알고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전에서 흐르는 물, 예? 1,000척을 측량하니까, 예? 발목에 닿는다. 발목, 발목 닿는다. 다시 1,000척을 측량하니까 무릎 위에 닿는다. 이 물이 이렇게 차차차 올라오지요. 무릎 위에 된다. 다시 세 번째로 측량하니까 허리까지 물이 찬다. 물이 허리까지 찹니다. 네 번째 측량하니까 머리가 물속으로 쏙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자인전은 자유롭게 할 수가 없지요. 이 발목일 때는 자유롭게 내 마음대로 살 수가 있습니다. 또 무릎 위에 있을 때도 내 마음대로 살 수가 있습니다. 허리에 있을 때도 자기 마음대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머릿속으로 물이 꽉 차서 물속에 쏙 들어가니까 이제는 정말로 자기 마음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해석과 주석은 수백 가지가 있습니다. 이 해석은 여러 가지 해석이 있더라고요. 주석이 있더라고요. 근데 사천척의 측량을 알아야 합니다. 예? 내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의 마지막 역사는 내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고 내 뜻대로 하지 못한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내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고 내 뜻대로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예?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일곱 영의 완전하신 영으로 완성되는 것이라는 사실이야. 하나님의 말씀으로 완성되고 하나님의 일곱 영으로 완성되는 거지, 이것이 아니면 완성될 수가 없다고 성경은 가르쳐줍니다. 48장에 이스라엘 12지파 새 땅을 분배한다. 요한계시록 21장에 새 하늘과 새 땅을 주시는데 그 새 하늘과 새 땅의 주인공이 누구냐? 하나님 말씀 읽고 듣고 지키면서 하나님 말씀에 벌벌 떨고 하나님의 일곱 영에 정말로 일곱 영으로 완전하신 하나님 역사가 임한 사람에게 바로 새 하늘과 새 땅을 주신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하는 모든 백성들 여러분, 사랑하는 모든 지도자 여러분, 에스겔 선지자 생애와 활동을 우리가 보면서, 예? 에스겔 1장부터 48장까지 내용을 가다 자세히 보면, 예? 반드시 사람의 힘으로 애를 쓰고 사람의 힘으로 노력을 하고 아무리 해도 인간은 타락할 수밖에 없고 죄를 질 수밖에 없고 넘어질 수밖에 없고, 그리고 하나님 뜻을 어기고 내 맘대로 내 뜻대로 내 고집대로 살 수밖에 없지만 반드시 하나님 말씀에 붙잡힌 사람이 되고 1,000척, 2,000척, 3,000척, 4,000척의 측량을 받아야만 내 마음대로 살지 않지 사천척의 척량을 받지 않으면 아무리 노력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아무리 애를 써도 안 됩니다. 아무리 노력을 해도 안 됩니다. 사천척의 척량을 받아야 그때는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내 뜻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내 고집을 부릴 수가 없습니다. 내가 아무리 힘을 쓰고 노력을 해도 안 됩니다. 힘을 써도 안 되고 참아도 안 되고 울어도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힌 사람, 사천척의 척량을 받은 사람이라 해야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일곱 영의 역사가 임한 사람이라야 반드시 내 마음대로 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산다는 사실을 우리가 깊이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힌 사람이 되고 하나님 말씀에 벌벌 떠는 자가 되고 그리고 하나님 일곱 영의 역사에 정말로 잡힌 자가 돼서 사천척의 척량을 받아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 마지막에 정말 새하늘과 새 땅, 그리고 12지파에게 주시는 이 분배한 새 땅을 아버지 새하늘과 새 땅을 차지해서 눈물이 없고 고통이 없고 병이 없고 걱정이 없고 근심이 없고 정말 세상에 모든 죽음이 없는 새하늘과 새 땅에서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살아가는 모든 사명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에스겔 선지자 생애와 활동에 대한 말씀을 상고하면서 많은 은혜와 도전을 받았습니다. 아버지, 이 어려운 시대가 바로 아버지 에스겔이 사는 시대에 사람들이 다 타락을 하고 다 우상숭배에 가득 차 있고 사회적인 죄악이 꽉 차 있고 거짓 선지자들이 판을 치고 있고 혼합주의에 대한 징벌과 정말로 말할 수 없는 아버지 하나님의 제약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흔들리는 이 세상에 살면서 정말 사천척의 척량을 받아서 다 같이 새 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살아가는 모든 사명자들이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